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여기는 K Automobiles입니다. 매번 가장 빠르고 가장 깊이 있는 시선으로 자동차의 진짜 가치를 전해드리는 채널이죠. 오늘은 미국 시장에서 이미 전설이 되었고 이제는 글로벌 대형 SUV 시장에 판을 다시 흔들 준비를 마친 바로 그 모델 이천이십칠 년형 기아 텔루라이드 삼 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한계를 뛰어넘은 존재감, 그리고 프리미엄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는 이 차량이 과연 어떤 변화와 진화를 보여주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아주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가 왜 북미 시장에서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이 되었는지 단번에 이해가 됩니다. 휠베이스는 더 길어졌고 차체는 더 묵직해졌으며 전체적인 실루엣은 여전히 박스형 SUV 특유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굴곡을 최대한 덜어내 세련된 프리미엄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이십 인치 대공형 휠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차체와 완벽한 비율을 이루며 주행 중에는 이 거대한 차체가 노면 위를 안정적으로 붙잡고 있다는 인상을 강하게 남깁니다. roofline은 뒤쪽으로 갈수록 부드럽게 떨어지면서도 삼 열 공간을 희생하지 않는 구조로 설계되었고 roof rail 디자인 역시 단순한 옵션이 아니라 실사용까지 염두에 둔 실용적인 마감이 돋보입니다. 후면부는 더욱 확실합니다. rear lamp는 좌우를 가로지르는 형태로 연결되면서 야간 주행 시 넓고 안정적인 차폭을 시각적으로 강조합니다. tailgate 중심에는 기아 엠블럼이 큼직하게 자리 잡고 있고 범퍼 하단에는 크롬 라인과 skid plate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off-roader 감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단순히 가족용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언제든지 장거리 여행과 거친 노면까지 함께할 수 있는 진짜 올라운더라는 느낌이 강하게 전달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가장 먼저 체감되는 건 공간감입니다. 운전석에 앉자마자 시야는 높고 넓으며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를 기반으로 한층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십삼 인치 이상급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되어 운전 중 시선 이동을 최소화하고 그래픽 구성은 고급 브랜드 못지않게 섬세하고 부드럽게 구현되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는 매우 빠르며 유아이는 직관적이어서 처음 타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트에 앉는 순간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시트 쿠션은 단단하면서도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와 허벅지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세팅이고 가죽 소재는 촉감부터 다른 차원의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프리미엄 trim 기준으로 나파 가죽이 적용되며 통풍과 열선은 기본, 마사지 기능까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이 열, 삼 열까지 승객 모두가 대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 열 공간은 그야말로 비즈니스석 수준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이 매우 넉넉하며 독립식 캡틴 시트가 적용된 모델의 경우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도가 극히 적습니다. 센터 armrest에는 개별 공조 조절, 유에스비-C 포트, 컵홀더까지 완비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기본 상태에서도 대형 캐리어 여러 개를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으며 삼 열을 폴딩하면 사실상 소형 상용차에 가까운 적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캠핑, 차박, 장거리 여행, 패밀리 레저까지 이 차 한 대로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텔루라이드가 가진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주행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칠 텔루라이드는 최신 스마트 스트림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함께 운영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고 출력은 삼백 마력을 훌쩍 넘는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합되면서 이 거대한 차체를 놀라울 만큼 부드럽고 여유롭게 움직여줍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는 순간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토크 감각은 이게 정말 삼 열 대형 에스유브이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경쾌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더욱 진가를 발휘합니다. 백 킬로미터 이상에서도 차체는 전혀 흔들림이 없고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철저하게 억제되어 있습니다. 마치 고급 세단을 타는 듯한 정숙성이 유지되며 차체가 크다는 사실을 거의 잊게 만들 정도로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러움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급차선 변경이나 고속 코너에서 차체 쏠림을 매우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거대한 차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around view 모니터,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최신 ADAS 패키지가 거의 풀옵션으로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오히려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더 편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정체 구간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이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하며 정차와 출발을 반복해주고 장거리 운전에서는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이 운전자의 피로도를 극적으로 낮춰줍니다. 이천이십칠 텔루라이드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 그 자체를 바꿔놓는 차량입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의 일상, 주말마다 이어지는 여행, 부모님과 함께하는 장거리 이동, 그리고 때로는 혼자만의 드라이빙까지 이 모든 상황에서 이 차는 항상 든든한 배경이 되어줍니다. 크고 넓고 편하고 조용하고 강력하며 스마트한 SUV, 이 다섯 가지 키워드를 모두 만족시키는 차는 사실상 텔루라이드가 거의 유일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북미 시장 기준으로 프리미엄 트림은 상당히 높은 금액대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 모델인 대형 수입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가성비 측면에서는 여전히 압도적인 경쟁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